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또 이제 이러죠. 아, 내가 효율적으로 하고 싶어. 그래가지고 학습 순서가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카테고리화 했어요. 하나는 이해 위주, 암기 위주, 암기하고 이해가 같이 병행돼야 되는 거. 저라면 요 세 개 카테고리, 카테고리이기 때문에요. 각각을 그냥 동시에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번서잖아요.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이해 위주의 과목을 하겠다. 그러면은 요런 카테고리부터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다. 근데 이 카테고리 어디냐? 얘가 강의 제일 뒷부분에 있어요. 이제 왜냐면 이제 분산 투자 기법이 재무관리에 대한 기본 이론이거든요. 그게 이제 제일 뒷부분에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돼요. 그래서 공부를 아마 일 강부터 그냥 천천히 들으시면요. 처음에는 좀 답답하신 느낌이 들 거예요. 왜냐면 배우지 않았는데 그 개념들이 막 나와요. 왜냐면 저 뒤에 있는 내용들이. 왜냐면 이거 자체가 이해가 위주가 있다 보니까요. 이게 서로 간에 얽히고 설켜 있어요. 그리고 또 요걸 바탕으로 법규 내용들도 어느 정도 좀 반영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은 내가 배우지 않은 개념이 지금 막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러분들 조금 어, 힘들게 다가올 수 있는데 그거 참고 일단 완강을 해보세요. 완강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복습하시면 그때 이제 쏙쏙 들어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시면 누구나 다 합격하실 수 있고, 자, 짧게 한번 끝내야 되는 시험이에요. 오래 끌어봤자 시간 낭비, 돈 낭비예요. 짧게 가시고 하실 때 화끈하게 그냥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. 일 강부터 공부하셔도 무방해요. 그래서 절대로 포기만 하지 않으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죠? 모의고사나 이런 거 좋은 문제도 많거든요. 그거 반복해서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